안녕. 잠이 너무 안 와서. 잠이 너무 안 오는 건 아닌데 사실 좀 졸린데 그냥 이 시간에 자면 뭐 하겠어? 너무 심심해. 나랑 좀 놀아주겠니? 나랑 좀 놀아줘. 이미 라이브를 킨 상태에서도 필터를 씌울 수 있나? 이런, 이런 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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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아, 오, 아, 어, 이거 괜찮은데? 아, 아, 내 입이 옆에 있는데? 아, 음. 이건 뭐야? 어? 다 지금 보고 있어요? 나만 혼자 하고 있었던 거 아니지? 아, 아, 하고 있는 거 맞나? 아, 보이는구나. 어씨, 다행이다. 혼자. 오, 오, 까, 어, 깜짝이야. 음. 뭐야? 이건 뭐야? 신기한 게 많구만. 본본으로 돌아왔어. 안녕, 다들. 다들 안, 지금 안 자고 뭐하지? 아니, 얼굴이 왜 이렇게 누워있구나. 올빼미라 안 졸려요. 난 올빼미가 아니라 사실 지금 시간 겁나 졸린데 그냥 좀 심심하네.
Hello. 오빠 잘 지내? 응, 잘 지내. 저녁 뭐 먹었어? 나는 회 먹었어. 다들 뭐하지? 음, 오늘은 뭐 했어? 그냥 운동도 하고 산책도 하고 밥도 먹고 오늘 요리도 해보고 그랬어. How are you? Um, good, good, so good. 보고 싶어요. 나도 보고 싶어요. 여러분. 실제로 보고 싶네요. 약간 이렇게 영상통화 바이브인데? 랄랄랄랄랄랄. 안녕. 여보세요. 뭐 했어? 잘 잤어? 어때? 내 상황극. 자고 있었어? 하하.
오늘 티엠아이 말해줘. 음, 티엠아이. 오늘의 티엠아이. 오늘 불고기 요리를 했어. 내가 윤식당 레시피 찾아봐가지고 윤여정 선생님이 하신 윤여정 선생님이 하신 레시피로 불고기 해 먹었어. 요즘에 윤스테이를 아주 재밌게 보고 있어요. 요즘에 윤스테이. 어쩜 그렇게 다들 뭔가 멋있으신지 생각하면서 보고 있어요. 너무 재밌더라고. 정말 그 나영석 피디님은 진짜 천재신 것 같아. 지니어스야. 어쩜 그렇게 재밌는 예능을, 그리고 재밌지만도 않고 뭔가 힐링이 되는 그런 예능을 만드는지 모르겠어. 정말 천재인 것 같아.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나영석 피디님께 음, 아직 그 누구도 만들지 않았던 도영 공명 형제 예능 노다지 보물 어, 음, 캐지하는 광석 캐보실 생각이 있으신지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여쭤봅니다. 되는 장사. 도영 공명 형제 예능이면 되는 장사인데 지금 선착순이거든요. 누구든 나영석 피디님 한번 가져가시죠. 여기까지. <laughs> 아, 근데 자야겠다 이제. 좀 피곤해.
자야겠다. 저 이제 잘게요. 자러 갈게요. 미안. 자야 될 것 같아. 바이. 바이. 이런 내가 싫다. 지금 이 시간 졸리는 내가 싫다. 그냥 너무 졸리다. 갈게. 바이. 이렇게 그냥 키고 잘까? 눈뻥이고 갈게요.
야, 형 안 찍어? 형 시간이야 이제. 응. 응. <laughs> 형 어떻게 내가 카메라 세워놓고 가줄까? 알았어요. 저 뒤에 도영이 형 자고 있어요. 토끼가 잠을 자네요.